안녕하세요. 가평팩트 남영삼 편집장입니다. 오늘은 가평군 홍보비 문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평군의 홍보비 또 지자체의 홍보비는 이 지역 언론사가 취재를 하고 민의를 담아내서 보도하는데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어디선가 불공정이 생기고 불만이 나오게 되면 이건 분명히 문제가 됩니다. 이것은 비단 가평군만의 문제가 아니라 많은 지자체에서 문제가 되고 있고 이것 때문에 소송까지 이어지는 일이 빈번하고 있습니다. 옆자리 이 기자 함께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지금 그 두 언론사가 지금 기사를 쓰면서 그 홍보비에 관해서 또는 홍보팀에 관해서 끊임없이 지금 기사가 몇 건이 나왔는데, 혹시 지금 이 군 홍보비 관련 또는 홍보팀 관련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게 벌어지고 있는지 잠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앵커께서 서두에 말씀하셨듯이 그 가평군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지자체와 언론 간에 상당한 대립들이 있어 왔고, 시민단체들에서도 소송을 많이 제기되어 있는 상태고요.
예,
그래서 저희 가평군도 현재 그 정보공개 요청을 하고 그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아서 행정소송을 통해서 그 정보공개 요청에 대한 자료를 지금 받은 상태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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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승소를 한 거죠.
그래서 일부는 그 홍보비 집행 내역에 대해서는 페이지하고 그 발행하는 신문지 그 지면상에 이미 보도가 되었고요.
네네네.
그 보도가 되지 않은 것은 이제 규정이라든지 몇 가지는 이제 보도가 되지 않았죠.
요구하는 것은 단순히 군의 홍보비가 뭐 얼마가 집행됐다라는 것이 아니라 어떤 기준에서 어떤 세부 규칙에 의해서 누구에게 왜 얼마가 갔는지에 대한 규정과 내역을 알고 싶은 것이죠.
예,
그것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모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네.
그래서 저희가 도움으로 그 행정소송을 통해서 얻은 가평군 홍보비 집행 관련 내부 규정을 저희가 입수했습니다. 이걸 기준으로 저희가 오늘 같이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지금 집행계획을 저희가 2019년도와 2020년도 자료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게 사실 조례도 없고 그동안 그 규정이 없어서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이 문제 때문에 좀 말들이 많았고 탈이 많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군에서는 그러한 이유에 의해서 2019년도에 <clears throat> 내부 규정으로 이야기되는 집행계획안을 만들었죠. 홍보비에 대해서. 그리고 또 2020년도도 만들었고요.
예,
그런데 지금 저희가 보다시피 딱히 저희가 분석을 해드릴 만한 내용은 별로 없는 <laughs> 상태입니다.
예. 지금 보면 맨 추진 배경에 보면 2019년과 2020년이 좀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어요.
네네네.
2019년 것을 보면 군정 홍보 우수 언론사를 객관적인 자료를 기준으로 등급을 선정하여 적정 인센티브를 제공하여 언론사 간 홍보 경쟁을 유도해서 군정 홍보에 만전을 기한다는 아주 좋은 문구가 들어있는데, 2020년 거는 그 위에 중간에 좋은 문구가 있는데 그 위에 어떤 문단이 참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
한번 2020년 걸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집행 개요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예.
네. 국민신문고의 가평군청 군정홍보팀장님의 갑질 2020년 5월 21일 접수, 가평군청 기획감사실 군정홍보팀장의 직권남용 및 갑질 2020년 6월 24일에 국민신문고의 민원이 제기된 상태였죠.
예.
그래서 제보 민원과 관련하여서 보다 체계적이고 객관적인 자료를 기준으로 등급을 재산정하고,
예.
그러한 이유에 의해서 파급력 높은 중앙매체를 활용한 집중 홍보 및 홍보 매체의 다양화를 깨하겠다.
예.
이렇게 지금 그 집행 계획에 대한 개요가 적혀 있습니다.
근데 이거 2020년 집행계획을 보면 그 문구가 사실은 보통 대기업에서 노조를 탄압할 때 쓰는 그런 문구 아닙니까? 이런 이런 이유에서 이거 제한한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보통 쓰잖아요.
네, 상당히 교조적입니다.
예.
이게 군의 홍보팀에서 작성했다고 보기가 의심스러울 정도의 문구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신문고의 가평군 홍보팀에 대한 두 건의 제보가 있었고, 그러한 이유에 의해서 지역보다는 중앙매체를 좀 더 집중적으로 활용해서 홍보하겠다.
예. 예.
이런 내용은 얼핏 들으면 광고주의 마음은 이해가 될 수는 있습니다.
예.
광고주는 본인을 더 홍보해주는 곳에서 더 많은 곳을 지급할 용의가 있는 것이고, 본인을 제대로 홍보하지 않거나 민원을 제기하는 좀 제재를 가하는 상황을 할 수는 있죠.
그렇죠. 광고를 끊어버릴 수도 있는 거죠. 예.
근데 문제는
이거는 군의 홍보비는 그 일반 기업이 집행하는 홍보비 이런 거랑 다른 개념이고 세금을 통해서 민의를 반영할 수 있는 언론 보도를 해달라고 이렇게 집행하는 게 아닌지.
맞습니다. 이것은 이 홍보비는 사측의 개인의 비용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국민의 혈세인 세금이란 말입니다.
예.
이 세금을 언론을 차등해서 지급하고, 그것도 민원을 제기한 업체에게는 제재를 가하겠다고 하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계획서입니다.
예.
이 계획서는.
예.
그래서 이 계획서만 보면 정말 이것이 군의 그 홍보팀에서 작성한 것이 맞는지 하는 그런 의문이 들 정도의 문구가 되겠습니다.
읽다 보면 아, 군이 홍보비를 갖고 갑질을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문득 듭니다.
네, 말씀하신 그러한 언론들에서는 불만들이 많이 있었죠.
예.
언론 길들이기 하는 것 아닌가.
예.
네. 그래서 앵커께서 말씀하셨듯이 이건 사측이 마치 노조를 길들이기 하는 듯한 그런 계획서 같아 보입니다.
예. 아, 그러면 요 얘기는 이제 그만하고요.
네, 네.
다음, 그러면 이 안에 세부 규정들이 몇 건이 있던데, 그 세부 규정 중에 이제 그 ABC 발행 부수에 대한 기준과 그다음에 랭키닷컴이라는 그 인터넷 조회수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그 차등 지급을 하겠다고 하는데, 저는 그 문제가 ABC 인정 부수와 지금 랭키닷컴이란 것이 그 조작 가능성 때문에 요즘 그 신뢰성을 많이 잃은 상태거든요.
맞습니다.
예를 들면 얼마 전에도 조선일보가 그 유료 부수가 120만 부가 된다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조사를 했더니 50만 부 내외였기 때문에 그동안 정부에서 조선일보에 120억이 넘는 그런 홍보비가 나갔었거든요.
네.
그래서 충분히 그 ABC 인정 부수나 이런 그 어떤 인터넷 그 클릭수를 그 측정하는 그런 회사들은 조작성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좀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종이신문 같은 경우에 발행 부수가 일명 발행 부수 부풀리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발행하자마자 그것이 바로 폐지 공장으로 가거나 요즘은 인터넷에서 주문을 하면 택배로 바로 보내줍니다.
예. 아,
그래서 이제 그 포장재로 쓰기도 하고 뭐 그러지 않습니까?
네.
네.
동남아에 많이 쓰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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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또한 인터넷 언론 같은 경우에도 조회수 조작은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그럼요.
이 문제는 저희가 좀 조심스럽지만 가평군에 있는 언론들에도 똑같은, 네, 같은 이런 행태가 있습니다.
아,
그 조회수를 부풀리게 하는 기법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그럼요. 그 우리가 흔히 게임할 때 오토 쓴다고 하거든요. 그냥 계속 클릭이 자동으로 되게 해놓으면 계속 그 조회수가 올라가거든요.
네, 그래서 뭐 버스를 통해 가지고 조회수를 계속 카운터 되게 만든다든지, 어떤 경우에는 저희 가평군 인구가 6만 3천인데 하루에 10만 회가 넘는 조회수가 일어난다든지 뭐 이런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네. 뭐 이제 그런 얘기하면 또 외부에서 그 클릭한 거다라고 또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겠죠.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뭐 충분히 그럴 수 있지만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수 있는 것이죠.
아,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집행계획 그 규정을 보니까 좀 뒤에는 그 무슨 통계 자료들만 쭉 붙여놨던데 이걸 통해서 정말 효율적으로 각 언론사의 그 홍보비가 집행이 될지 저는 그게 참 가장 의심이 듭니다.
네, 세부 계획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좀 부실하고요.
예.
특히 가평군 언론에 대한 기본적인 그 자료들이 좀 부족한 상태로 보입니다.
예, 예, 예.
네.
아, 그러면 지금 끊임없이 그 기사를 통해서 홍보비 또는 홍보팀에 대한 것들을 쏟아내고 있는데, 그럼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나 대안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네, 맞습니다.
우선 기준 마련이 가장 시급할 것 같고요.
예.
네.
모든 언론이 또는 모든 국민이 납득할 만한, 응? 그런 기준을 만들어서 공평하게 어떤 집행을 하고 집행이 되면 그 집행된 사유를 분명히 붙여놔서 누구든지 이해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조례를 제정하거나 내부 규정을 새롭게 다시 재정립할 필요가 반드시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군수나 부군수 또는 군의장, 부의장은 한 달에 한 번씩 홈페이지에 그 업무 추진비 사용 내역을 공개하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도 이 홍보비에 대한 문제를 집행 내역을 공개적으로 전환해서 오히려 투명하게 운영하는 게 어떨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가평저널에서 이번에 정보공개 요청을 하고 행정소송을 통해서 승소한 것처럼 군이 정확한 기준을 제시하고 그것이 집행이 정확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공개하면 문제가 훨씬 줄어들겠죠.
예. 예. 그렇죠.
네.
그 건은 저희가 2010년 12월 그 서울고법 행정 8부에서 가평군의 이모 씨가 소송을 통해서 군 홍보와 관련한 각 언론사에 지급한 홍보비 내역을 공개하라고 그 한 행정소송에서 그 고법에서 언론 그 홍보비 집행 내역은 공적인 목적이기 때문에 공개하라라고 이미 2010년에 고법 판결이 나왔고 가평군에서는 항소하지 않아서 그게 판결이 완결된 경우가 있습니다.
네네. 근데 그 판례에 의해서 가평군은 지금까지 공개를 해야 될 의무를 다하고 있지 않는 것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정보공개 요구를 통해서 지금 몇 가지의 자료들이 이제 나온 거고요. 또 하나는 2019년부터 이 홍보비에 대해서 군의회에서도 많은 그런 얘기들이 오갔습니다. 그 행정사무감사라든지 예산결산위원회, 또 올 12월에 열린 그 의회에서도 그 행정소송건에 대해서 그 결과 나오면 공개하라고 했는데 이제 군의회에서의 역할도 꽤 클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clears throat> 집행부의 견제와 감시는 의회의 몫이니까 이 부분은 올해 6월에 저희가 행정사무감사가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반드시 행정사무감사 때 이 언론 홍보비 관련해서는 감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차제에 이것으로 인해서 지금 홍보팀장님의 언론의 갑질에 의해서 병원에 입원을 한다.
음.
그래서 정신적인 상당한 피해를 받고 있다.
음.
이런 지금 기사 보도가 나왔지 않습니까?
예.
만약에 그것이 사실이라면 이것은
갑질한 언론사를 상대로 뭐 고소고발이 이루어져야 될 것이고, 근데 그 기사가 거짓이라면 그 거짓에 대한 또 합당한 어떤 고소고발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져야 될 것이고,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의회가 감사뿐만 아니라 반드시 이번에는 처벌을 할 수 있는 고소고발을 통해서 처벌을 할 수 있는 데까지 이르러야 된다.
예. 예. 그래서 조금 어느 정도 깨끗하게 제로 베이스를 만든 상태에서 뭔가 해야지 서로 그 뒷말이 없지 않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공무원, 그러니까 홍보팀이죠. 이 집행에 문제가 있거나 특정 언론사의 특혜라든지 여러 가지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들이 사실로 밝혀진다 그러면 공무원을 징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예.
이것은. 네네. 그래서 공무원이 됐던 언론사가 됐던 지금 법적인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처벌을 해야 되는 것이겠죠.
예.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군의회가 앞장서서 이 홍보비 예산 집행을 아예 중지를 시키고 집행부의 압박을 가해서 기준을 정확하게 명확하게 만들고 이 가평군에 있는 모든 언론사들이 만족할 만한 어떤 정당한 합당한 기준을 마련하는 게 제일 급선무 같아요.
맞습니다. 기준 마련이 가장 급선무일 것 같고요. 또 하나는 그 기준이 마련돼 있고 2019년과 2020년도는 다시 소급해서 가평군 홍보팀에서 만든 2019년, 2020년 집행계획에 감사를 통해서 제대로 집행되지 못한 부분이 있거나 아니면 처벌을 해야 될 것이고, 또한 2019년부터 2020년도까지 집행 내역을 전수조사를 하여서 기준이 마련될 때까지는 집행을 정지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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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가평군 홍보비에 대해서 저희가 그 문제점과 대책 또는 해결 방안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들리는 얘기들, 저희한테 제보해 주시는 얘기 중에서 그 홍보비 관련 또는 그 취재 보도를 빙자 삼아서 취재비를 요구한다거나 또는 광고를 실어준다는 명목하에 어떤 금품을 돈을 요구하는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돈을 지급했는데 세금 계산서를 발행해주지 않는 이런 그런 것들이 지금 제보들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현재까지도 계속 제보를 받고 있는 중이고요.
예.
이게서 홍보팀만의 문제가 아니라 홍보팀의 갑질이 있다 그런다면 언론이 국민들을 상대로 한 갑질들도 상당히 관행적으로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예.
네.
저희 가평팩트에서는 그래서 이런 언론 취재 보도로 인해 어떤 금전적인 손해, 그 다음에 허위 사실, 명예훼손 또는 인권 침해 등에 관한 문제가 발생하신 분들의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취합해서 저희가 한번 대대적으로 보도함으로써 그나마 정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관행적인 기사비, 무리한 광고비, 또는 흔히 말하는 떡값이라고 그러죠.
예.
그 지역의 업체라든지 관공서를 통해서 언론과의 유착들, 이런 걸 통해서 돈이 주고받아지는 관계들, 또한 국민 개인들께서 명예훼손, 또 인권 침해, 또 허위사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피해를 보신 분들은 반드시 저희 가평팩트를 통해서 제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아, 예.
네.
지금까지 짚어본 그 가평군 홍보비의 문제점이 조금 많은 것 같습니다. 군의회에서 조금 힘있게 앞장서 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오늘 가평군의 홍보비와 언론 취재에 관한 문제점에 대해서 우리 이 기자님과 함께 말씀 나눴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 가평팩트였습니다.